집사 핑크!
푸딩 옐로우!
푸르딩딩?
어, 왜 불러?
여기가 어디게?
오빠, 나 죽일 셈이야?
음? <laughs> 아, 미안.
찌릿, 찌릿, 찌릿.
근데
아니, 오빠, 이렇게 어려운 절대 못 깨는 타워에 날 데리고 오면 어떡해. 아무리 요새 내가 점프맵 실력이 늘었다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?
잘 들어봐. 우리 대저택은 점프맵을 매우 잘하기로 유명하다고. 알지?
누가 그래?
내가.
어, 그렇지.
그래서 나는 우리가 충분히 이걸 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
정말?
응? 이거 봐봐.
어,
우리 미래.
아, 오빠.
<laughs> 어.
오빠 얘 밟아봐.
아, 이야, 이야.
아야! 아야! 아야!
어, 뭐야? 배찌었네? 어떻게 알았어?
아까 얘 밟았어. 시작하기 전에.
역시 사이코 천사 인성.
<laughs> 나는 사이코 천사 옐로우.
<laughs> 우리 흑화도 했으니까 올라가자. 솔직히 나는 내가 못 깰 거라는 생각은 아예 없어. 그리고 당연히 자신 있지.
오빠 자신 있어? 어.
나 누구야?
집자.
집, 뭐?
집자.
<laughs> 나 집사야.
<laughs>
저 진짜 너무 웃긴 거 발견했어요.
뭔데?
응? 여기 집사TV예요.
뭐지?
집사. <laughs> 나 자신이 없어.
오빠, 자신 없어?
응, 나 못 깰 자신이 없어.
아,
<laughs>
뭐야.
이거 두 칸씩 가야 돼? 슉, 슉, 두 칸.
어이없어.
이거 옆으로 밀린다?
아야, 아야, 아야.
이야, 영차, 영차.
오빠가 바람에 날리는 듯이 옆으로 밀리는구만.
뭐라고?
하! 하!
나 지금 멸치라고 간접적으로, 어?
하! 오! 오!
Nope.
오!
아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잘해, 푸딩?
오! 오! 옆으로 못 가?
와!
야, 짜, 짜.
많이 쉬움.
이번엔 많이 쉬움이래. 아까보다는 좀 어려워졌어. 이번에는.
그래도 뭐 할만한데. 너무 쉬운데 아직.
어,
누가 내 이런 소리 내는 거 보고 비둘기 같대. <laughs>
이게 비둘기 있나 봐. 밥 줘야겠다. 비둘기야, 밥 먹자.
쉬워.
쉬워. 아, 눈부셔.
영차, 영차.
앞에서 자꾸 어디서 빛이 반사돼.
내가 눈부셔?
<laughs> 눈을 뜰 수가 없어.
하긴 내가 좀 멋지긴 하지.
머리에서 빛이 나. 어? 그래?
어? 쉬운 보통?
이제 쉬운 보통?
드디어 보통이 나왔다.
쉽지만 약간 어려운 건가 봐.
그런가 봐. 제작자님 이거 너무 쉬워서 안 되겠는데? 와! 아!
잘 가시오. 하!
이제 제법 회오리가 두꺼워졌다.
진짜. 으야!
아니 여기 뭐야? 어떻게 이거?
뭐지?
오!
이거 내가 제일 못하는 사다리 매달리기 영차!
잘하네.
우리 그때 옛날에 그 하드를 했던 거에 비하면 아주 이거는 쉬운 죽먹기지.
맞아.
보통.
보통. 헐!
와, 회오리!
회오리 지옥? 하지만 집사는 유튜버 중에서도 회오리를 잘하는 편이라고. 어? 어? 왜 가만히 있어?
오빠, 나 갈 수 있을까?
어. 당연하지. 난 널 믿어. 빨리 해봐.
알겠어. 잘 봐.
응? 응?
하야!
잘하네?
하야!
잘하네? 뭐야. 못하는 척 하더만 겁나 잘하.
하야!
오, 오, 와우.
오, 오요.
아!
어?
뭐야, 아이, 키키키키.
아!
아이, 깜짝이야.
순간 진짜 욕할 뻔했어.
<laughs> 제작자 장난꾸러기.
가자!
아직까지는 할만함. 어우.
아야! 여기 왼쪽이네. 어! 아!
Yes! 역시 이제 1인자 자리는 내가 가져갈 것인가?
여기 그냥 맞고 가는 게 나은 것 같아.
어.
안 맞으려 하면 떨어져. 우와! 우와!
오빠!
호호호, 역시 1인자는 집사인가?
질 수 없어. 하! 하! 오.
해봐, 해봐, 해봐.
간다.
성대가 죽여달라고 하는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여기서부터 킬블럭 한 번에 죽어요.
킬블록 한 번에 죽어요. 아니, 여기서부터 진정한 하드가 시작되는 것인가?
이거 근데 진짜 한 번에 죽는 거 맞을까?
맞을 것 같아.
오케이.
우와, 6개?
이거 왜 이렇게 두꺼워?
오, 오, 10조?
나 이거 못할 것 같아, 오빠. 하!
우와, 오, 아슬아슬해.
하!
우와!
하이야!
헤이야!
하이야!
헤이야!
파이팅!
화이팅!
어!
아직 멀음 놀리는 게 확실해.
어!
감히 악마와 타락 천사를 약 올렸겠다.
보지 않겠어. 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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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!
야야야야야야야!
찌!
가자. <laughs>
<laughs> 제작자 의문의 사람들한테 두들겨 맞았어.
여기 7칸인데?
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가? 나 오른쪽으로 할래.
오! 오, 잘하는데? 오!
와!
오호, 뭐야, 잘하잖아.
좋았어, 아주. 어렵지만 할만함.
아, 뭐야, 앞에 월 홉 있어. 망했어.
오빠, 잘 봐.
어? 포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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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들. 아니, 왜 이렇게 힘들게 해?
오빠, 나 못 올라갈 것 같은데. 나 못 올라갈 것 같아.
제발. 와! 여기서부터는 킬블록 한 번에 안 죽어요. 그래? 안 죽네?
그래? 진짜네.
오? 퓨?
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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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비둘기가 울고 있어. 아, 열려워요.
좀 어려워요. 우와! 와우! 옹! 여기까지 오다니 점프맵 좀 하네?
영차, 영차.
과연 어딜까요?
어디가 진짜일까?
뭐야, 다 가짠데? 아니, 다 가짠데?
과연 어딜까요? 이 글자가 진짜가 아닐까?
<laughs> 해봐.
에?
어? 진짜야?
진짜야!
아, 레알이야?
헐, 대박!
아, 신기하다. 아니, 어떻게 이걸 맞췄어?
오! 몰라. 그냥 저 글자가 길게 있잖아.
어. 응.
수상했어.
나는 의심조차 안 했어.
아야, 아야. 아, 진짜?
<laughs> 어.
에이, 오빠. 아직 멀었네.
여기부터는 좀 쉬워짐?
아, 쉬워진다고?
딱 봐도 쉬운데?
이거 뭐지?
너무 쉽잖아?
어,
너무 쉽잖아? 아니, 근데 이거 한 방이면 너무 양심 없지 않아?
응.
오!
가보지 뭐.
해봐. 아, 한 방이잖아!
오빠 갈게.
어?
나의 멋진 모습.
어?
푸딩아! 할 수 있어! 날개도 달려있잖아.
그래.
날아가는 거야!
와!
대박!
허야! 마지막까지 통과. 자, 열심히 가자! 이쁘네. 뭔 소리야? 포기하는 게 더 빨라요. 한 번에 죽는 거니 조심. 무서운데? 어? 아, 이거 점프하면서 가면 되네. 어? 어? 오이? 오?
하이야!
아? 체크포인트!
당신은 정말 대단해요!
<laughs> 가자. 어? 오? 오라? 오라? 오라라? 오라라.
알랄로?
아니, 이거 밀리면서 회오리 해야 돼. 봐봐, 시범 보여줄게. 와! 오늘 어떻게 가지 저거?
아니야, 될 것 같아. 하다 보면 될 것 같은데? 됐다, 됐다.
와!
와, 됐다, 오빠. 잘하네.
뭐야, 쉽잖아.
어, 뭐야. 단번에 되잖아.
뭐야, 나 왜 이랬지? 이제 간격 엄청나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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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할 수 있어!
우와!
매달리면 돼.
아! 우와!
옳지, 옳지!
우와!
우쭈쭈, 우쭈쭈, 다 왔다!
나 이거 성공하면 뭐 줄래?
거의 다 왔다!
뭐 보상이 있으면 잘할 것 같았어.
아, 그거는 오면 알아.
아, 그래? 아! 와!
아이, 뭐야!
자, 뭔데?
그게 뭐냐면,
뭔데?
<laughs> 잠깐만, 자꾸 왜 얼굴을 가까이 대지? 아니, 그게 뭐냐면, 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뭔데? <laughs>
오빠 눈 감아봐.
감았어?
아, 감았어? 눈 뜨고 있는데.
아니, 이거 못 감잖아, 이거.
아니, 눈 뜨고 있는데. 알겠어. 그러면 뒤통수에 딸게. 쪽!
아! 이왕이면 앞에다 해주면 안 돼?
아니, 눈 뜨고 있어서 못하겠어.
아, 알았어, 가자. 점프가 없는 점프맵? 점프가 안 돼.
어, 진짜 안 된다.
이거 옆으로 가면 돼, 그냥. 쑥. 이것도 그냥, 어?
쭉.
이렇게 가서 정면이 되잖아. 그냥 이렇게 쑥 가면 돼, 이렇게. 자, 몸통이 이렇게 정면으로 맞춰서 옆으로 쑥 누르면 돼.
오.
오! 어어어어! <laughs>
아, 아찔했지. <laughs>
완전. 오! 그렇지! 나 간다.
아찔해.
오! 아! 아!
날아라 슈퍼맨! <laughs> 뭐 하는 거야?
호! 와우!
통과했다, 통과했다. 가자.
곧 도착!
슈, 슈.
뭐지, 이거? 이거 뭐지?
이거?
설마 이 쫓겨난 틈으로 들어가는 거야? 내가 보여줘?
응.
아니, 이렇게 이렇게.
이렇게. 아, 하지 말자.
파업합니다.
파업합니다. 시간을 더 드리면 깰 것 같아. 근데 각자 해야 할 일도 있고, 그치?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. 아, 못 깼어, 나.
와, 못 깼는데 파업했어, 우리 파업.
나 파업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뿅! 집바.
푸바!